263번. 자, 요거는 한 단계 위인 a m 플러스 2는 루트 m 플러스 1, 그 다음에 a m 플러스 1 이렇게 하고, 자, 요거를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은 루트 n 루트 n 플러스 1 an이 됩니다. 자, 이거 보면은 루트 an 플러스 2분의 an이 보이죠? 그러므로 여기에서 a m 플러스 2 an은 루트 n 루트 m 플러스 1 이렇게 되죠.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지. 그럼 여기다가 이게 an 플러스 2분의 an 여기다 대입한다. 참 이거 이제 역수를 취해야 되죠. 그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역수 취하면은 2분의 an은 루트 n 루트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죠. 무한대가 되고 n은 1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 하고 루트 n 루트 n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는 무한대 n은 1. 자, 요 구조 어떻게 바꿉니까? 요거를 요 같은 경우에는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주고 원래 있던 거 요거 적어주고 요거 그 다음에 루트 n분의 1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 이렇게 고치잖아요. 이렇게 되고 이렇게 약분 처리가 되죠. 그러면 이거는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루트 k분의 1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죠. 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분의 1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플러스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플러스 이렇게 되고 루트 n분의 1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되고, 자, limit n이 이제 무한대로 가니까 요거는 0으로 가게 되고 1이 되죠. 2번이 됩니다.